빛을 따라서. 빛을 따라서 매주 화요일 이 시간에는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 양과 목자에 대해 계속 상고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양의 일반적 특징에 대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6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성경의 많은 부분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여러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자녀, 남편과 아내, 신랑과 신부, 주인과 종, 왕과 신하, 목자와 양의 관계 등입니다. 그 중에서 시편 100편 3절은 성도를 하나님의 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을 양으로 비유한 곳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인생이 양과 너무나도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양의 특징을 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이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양의 일반적 특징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양은 멀리 보지 못합니다. 양은 시력이 굉장히 나쁘기 때문에 멀리 보지 못합니다. 바로 앞에 있는 양의 뒷다리만 보일 정도입니다. 그렇다 보니 동서남북 방향 감각이 없습니다. 양은 순한 동물이지만 호기심 많아 쉽게 무리에서 이탈합니다. 주변에 새로운 것을 기웃거리다가 광야의 비탈진 끝에 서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양은 목자가 옆에 있어야 합니다. 혼자서는 살아가지 못합니다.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할 목자가 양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미래를 알지 못합니다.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해요. 영적인 시력은 더욱 나쁩니다. 그래서 영혼의 목자이신 예수님이 인도하지 않으면 불행의 늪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양의 두 번째 특징은 잘 속고 느리다는 것입니다. 양은 분별력이 없습니다. 늑대는 양들을 잡아 먹으려 할 때 비좁은 골짜기로 양들을 유인합니다. 양들은 느려서 도망갈 수 없기 때문에 거기서 양들을 잡아 먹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아무리 지혜롭다 해도 살다 보면 속을 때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알게 모르게 많이 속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목자 없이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목자 없이 혼자 살아간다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임을 드러낼 뿐입니다. 세 번째로 양은 잘 넘어집니다. 양은 다리가 강하지 못해서 가다가 곧잘 넘어집니다. 한번 넘어지면 스스로 일어나지 못합니다. 목자가 와서 세워줄 때까지 그냥 누워 있습니다. 우리들의 모습도 비슷합니다. 한번 침체기에 들어가면 한쪽에 숨어서 잘 나오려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양의 네 번째 특징은 소심하고 겁이 많은 것입니다. 양은 두려움이 많습니다. 군중 심리에 쉽게 동요됩니다. 참새 한 마리가 덤불 속에서 갑자기 날아오르면 온 무리가 우르르 도망칩니다. 양 한 마리가 겁에 질려 달아나면 다른 양들은 무엇 때문에 달아나는지도 모른 채 그냥 따라서 도망갑니다. 양들은 늑대나 곰, 사자, 그리고 그 밖의 적들이 덮칠 기미만 보여도 목숨을 건지기 위해 필사적으로 달아날 준비를 합니다. 양들은 자기를 보호할 자체 방어 능력이 없습니다. 양은 위험에 처할 때 단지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무기력하고 겁 많은 가축입니다. 양의 다섯 번째 특징은 이기적이고 제멋대로인 점입니다. 고집이 셉니다. 양은 목자가 없으면 자기 것만 먹고 자기 길로 갑니다. 그래서 어린 양이나 약한 양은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합니다. 힘센 양은 풀을 뜯고 있는 약한 양에게 다가가서 저리 비켜라고 머리를 들이댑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목자가 나타나면 양들은 경쟁의식을 잊어버리고 싸움을 그칩니다. 목자가 함께 있을 때는 양들의 행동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크든 작든 자기 주장 내세우기를 좋아합니다. 인정받기 위해 투쟁합니다. 대부분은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두머리가 되기 위해 보이지 않게 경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임재를 의식하게 되면 어리석고 이기적인 근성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목자가 함께 있다는 것을 알 때 욕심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양은 습관을 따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만일 양을 내버려 둔다면 양은 도랑이 패이도록 계속해서 같은 길로만 다닐 것입니다. 황폐해질 때까지 같은 언덕에서만 풀을 뜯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임을 알고도 반복해서 행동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따르길 좋아해서 자신의 길로만 갑니다. 자신에게 유익이 없는데도 반복해서 그렇게 합니다. 이상과 같이 양들은 약하고 부족한 것이 많은 동물입니다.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게 양입니다. 목자가 풀밭과 물가로 데려가지 않으면 혼자서 먹고 마시는 것을 할 수 없습니다. 아플 때 돌봐야 하고 임신했을 때 출산을 도와주어야 하고 밤에는 양들이 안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양들은 목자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또한 양이라는 짐승은 약점투성입니다. 다리도 짧고 공격 무기도 없고 방어 수단도 없습니다. 게다가 총명하지도 않습니다. 한마디로 제멋대로입니다. 그래서 쉽게 길을 잃습니다. 때때로 넘어집니다. 쉽게 사나운 맹수의 먹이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양이 평안히 지낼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은 선한 목자가 함께 있을 때입니다. 이것이 양의 믿음입니다. 목자가 함께 있으면 그 안에서 평안과 쉼을 얻습니다. 선한 목자가 있는 한 양은 안전합니다. 놀랍게도 다윗은 시편 23편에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연약한 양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양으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양이 목자를 떠나 살 수 없듯이 성도는 하나님을 떠나 살 수 없습니다. 양과 목자의 관계는 포도나무와 가지처럼 서로 떼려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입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목자가 되십니다. 그분은 잃어버린 양을 찾아오셨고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아직 길을 잃은 분이 계시다면 잃은 양을 찾아오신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십시오. 그 안에 의와 생명, 평강과 희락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빛을따라서 지금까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 지역번호 02-3141-5853 3141국에 5853번 서대문교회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